안녕하세요. Kenny입니다. 수업 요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학생이 굉장히 잘했어요. 저는 솔직히 시간이 좀 있으시다면은 저희는 지금 일단 처음 시험, 이번 기말고사 때까지는 수업을 한글로 하기로 하고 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께서 지금 들어보셔도 이해가 될 부분들이니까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아이가 잘했어요. 그리고 본인도 아마도 눈물을 흘릴 정도로 그동안의 억울함이 느껴지는 수업은 아니었을 텐데, 영어를 그동안 내가 잘못 배웠구나 라는 생각이 느껴질 수업은 아니었을 텐데 통쾌함은 있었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에 대한. 자, 이게 뭐냐면은 지금 처음에 이걸 영작 숙제가 아니라 영작을 시켜본 건데 이 부분이 말이에요. 되게 재밌는 부분인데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되게 단순해요. 어떤 게 단순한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걸 제가 10문제를 해볼게요. Has he, he was. 그는 한국어를 배우지 않았으니까 he did not이겠죠. He will 이겠죠. 그 다음에 나는 사과를 I have not이겠죠. 그는 멋진 거 is he겠죠. 그 다음에 I am이겠죠. Am I겠죠. 그 다음에 뭐가 왔나요? Have I겠죠. 아이고 잠깐만. 이거는 멋져 오지 않았다. He has not 이겠죠. He did he겠죠. Did he 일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를 아셔야 되는데요. 7번에 왜 틀렸는지 볼게요. Am I, I am. 아, 먹는 중이다니까 I am이네요. 이게 왜 틀렸는지가 아니라 이 문장들이 왜 이렇게 나오고 안 나오고의 차이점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나오는 사람들은 불과 몇 퍼센트에 불과하겠죠. 영어를 마음대로 꺼내 쓸 수 있는 사람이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은. 근데 그러면은 그 반대에 있는 사람들은 왜 안 되냐? 이거를 저는 분석을 했어요. 근데 보세요. 일반 동사인지 비동사인지 5개의 시제 중에 무엇인지, 긍정문인지 부정문인지 의문문인지, 3인칭 시제, 3인칭 주어인지 아닌지 이거에 대해서 4개의 이렇게 보여지는 변수가 존재하는데 그러면은 2 곱하기 5 곱하기 3 곱하기 2잖아요. 그러면 60개란 말이에요. 즉 우리가 시험 문제를 일반적으로 풀면 오지선다가 나오잖아요. 5개 중에 하나 고르라고. 근데 지금 이건 60지선다예요. 60개 중에 한 개를 고르라는 선다라고요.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게 처음 명사가 아니라 처음 이제 여기 세 개의 단어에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변수를 모든 거를 다 완벽하게 추려낸 이 세 개의 단어를 얼마나 빨리 꺼내는가에 따라서 영어를 하는 사람이고 아니고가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것만 연습을 하면 된다고요. 아이는 오늘 시작할 때 아예 못했죠. 지금 보세요. 14분 걸려서 10개 풀면서 7개의 오답을 냈단 말이에요. 정답이 3개밖에 없어요. 그럼 다음에는요? 다음 시험은 5분 걸려서 7개를 맞췄어요. 바로 이해를 시키고 나니까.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7분 걸려서 7개. 이때부터는 이해하고 적용해 나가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그 다음은요. 그러면은 4분 걸려서 8개. 점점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7분 걸려서 8개. 이때는 또 이해가 또 늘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은요. 이제 적용하는 시기죠. 2분 걸려서 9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말하는 속도로 이거를 이해하고 바꿔내기까지 걸린 시간이 1년 이상이에요. 영어가 되던 시점에서 이게 더 빨라지기 위한 노력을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안 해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영어랑 한국어에 대한 동시에 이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이는 아마 이 부분 되게 오늘 좀 느낀 게 있을 겁니다. 그렇게 했고 이런 식으로 설득이 되니까 아이가 앞으로 해나갈 것들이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빈칸 뚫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전체가 다 있는 쪽으로 가져갑니다. 보세요. 여기에 지금 이제 완료라고 돼 있는 거 이걸로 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전부 다 써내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도 빠지지 않고. 오늘 이거부터 시켰으면 단 한 개도 못했을 겁니다. 근데 저거부터 시키니까 다음에 지금 여기 저장해 놓은 게 이걸 텐데 아마 정답 9개에 1개, 아 이거 아니네. 어디다 저장했는지 이건 것 같은데. 정답 8개에 2개, 5분 걸렸죠. 그죠? 이거 전체 다 쓴 게 지금 정답 8개잖아요. 바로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뻥튀기 되는 거예요. 본인은 지금 뭘 하는 중이냐면은 머릿속에 제가 심어준 게 있어요. 이거. 한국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면은 영어에 대한 지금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동사표에 대한 정보가 정확히 있단 말이에요. 머릿속에 보물지도가 있어요. 이 두 개를 링크시켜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문장을 만드는 건데 본인은 이걸 가진지도 모르고 이것도 약간 틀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지금 교정해주고 이거 가졌다는 걸 인지시켜주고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계속해서 신경섬유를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지금 뭘 해야 될지에 대한 감이 확실히 잡히고 지금 하는 것들에 대한 보물을 찾는 연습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빨리 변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왜냐면 그동안 동사표를 계속해서 써왔잖아요. 머릿속에 지금 구구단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문장 전체로 이어준다고 치면은 그 다음에는 저는 이제 다른 걸로 또 이어줄 거예요. 어디로? 관계대명사로 이어줄 수도 있고 to부정사로 이어줄 수도 있는데 일단 to부정사로 이어줄 겁니다. 이것도 오늘 시켜봤더니 제법 잘 해요. 지금 현재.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 없었던 부분이잖아요. 이런 거. 했는데 한 번도 모르고 넘어간 부분이잖아요. to부정사 중학교 뭐 1학년 전에부터 나오는데 그러면은 지금 했으면은 4년 정도를 했었어야 되는 건데 아예 몰랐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금 마지막에 남은 3분 만에 이걸 이해했냐고요.
제대로 가르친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저희가 동사표하고 아이가 그동안 해왔던 게 대나무가 지하에다가 이렇게 땅 밑에다가 뿌리를 엄청나게 두껍게 까는 기간이었고 지금 시점부터는 매 수업 수업마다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그 수업에 대해서 이제 대나무가 자라려면 물이 있어야 될 텐데 그 물은 이제 숙제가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숙제를 계속해서 꾸준히 해주면은 하늘로 쭉쭉 뻗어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그것만 하면 됩니다. 아이가 분명히 학습 결손 어마어마한 거 맞아요, 지금까지. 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딱 하면은 되는 것만 시키고 있으니까요. 하는 족족 그렇게 될 겁니다. 네, 그렇게 요약 드릴 수 있겠네요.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